오늘은 친구들하고 모임이 있어서 횟집으로 갔습니다. 횟집을 갔는데 유감스럽게도 제가 암 환자다 보니까 회를 못 먹고 회덮밥 좋아하는 친구들도 저에게 양보를 하여 매운탕으로 결정했답니다. 친구들한테는 정말 미안하고 고맙고 그렇네요. 그래도 다행히 매운탕을 맛있게 먹어줬기 때문에 그걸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매운탕 시켰어.
시켰어? 삼숙이 매운탕?
아, 영애는 50, 빨리 매운탕 뭐 시키라, 시켜놓으라. 별말 하나도 안 해.
잘생긴 사람만 찍고 못생긴 사람 찍지 마라.
아니, 뭐 사람 찍나 이거 찍는 거.
사람 찍나? 사람 찍을까봐 겁나네?
사람 찍는 거.
뭐 재준 거 있어? 그거. 요 밑에 사과는 내가 임계 갔다 왔어.
오.
임계 사과 사러 갔다 왔는데 그 시나노 골드인지 그거
저번에 저기 저거 할 때, 축제할 때
이튿날 월요일날 갔어.
임계 정선. 어?
어, 정선 사과 축제 하는데 축제할 때 가면 복잡하잖아.
정선.
그래서 이튿날에 이제 친구하고 둘이 갔는데 큰 상자 그게 뭐 10kg짜리라는데 7만 원. 그래서 7만 원짜리를 이제 시나노 골드 반, 이제 그거 저기 가을에 겨울에 먹을 거 두고 먹을 거 이제 이거는 한쪽에 했더니 그거야. 그래서 그거를
시끄러워 하나도 안 들린다.
일단은 어?
시끄러워 하나도 안 들려.
저 시끄러워.
그래서 사가지고 왔지. 아, 그랬더니 집에 와서 세보니까 한 110 몇 개 되더라고.
사과가.
근데 안 크고 점심 먹고 매일 들리는 찻집으로 갔습니다. 그곳을 갔는데 순자 씨가 대추차를 산다고 하여 함께 대추차도 마시고 그 집에는 새로 한 쌍화차가 있다던데 그걸 몰랐지요.
감사합니다. 자, 또 찍어 먹어라.
쌍화차가 밖에서 계속 먹고 있더라고요.
나 이거 좀.
다음에 가면은 꼭 쌍화차를 마셔야겠습니다.
나도 요즘 한 번 싸.
오늘은 친구들하고 너무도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었지요. 다음엔 꼭 수제차를 먹겠습니다.
맛이 없어요.
이건 땅콩은 얼마예요?
그거 많입니다. 우도 땅. 이거 땅콩이네요? 예. 껍질째 있는 거예요.
그 말에 있는 건 얼마예요?
다 아시고 아유, 자,
이건 한 개 얼마예요?
만입니다.
저 가면 담긴 건 얼마예요?
이건 2만 원짜리.
2만 원. 아, 대추가 좋긴 좋은데. 아, 대추가 너무 좋아.
한번 보세요. 대추가 살이 많고, 씨가 달고,
네. 두 개, 저 두 개 가져갈까?
여기 두 개 나야 돼.
네?
두 개가
주세요. 2만 원.
이게 많이 들었다고.
예, 2만 원씩 주세요.
예.
아, 대추가 좋은데 뭐 아주.
엄청 좋아.
예. 이거는 말린 거예요? 아, 약간. 이게 1kg 될까요?
예.
1kg.
예.
1kg 샀는데 더 필요한 것 같아.
엄청 좋은 겁니다.
아, 대추가 좋네요, 저.
예.
그걸 가르쳐.
바지 하나 사고. 대추.
대추, 대추.
엄청 좋아, 대추가.
아, 그렇구나. 예.
엄청 좋지.
예.
2만 원치가 근데 꽤 많이 받아. 나 요즘에 1kg 샀거든.
저게 원원 불고기에 있는데, 그 항우 3만 원. 언니네 다 농사지은,
아이, 이 대추만 못해. 그렇게 가져온 거는. 이거는 진짜 맛있어.
예.
달아, 아주.
달아요?
대추 자체가.
어.
나의 할매의 저기 노년의 일상으로 해놨어. 그래서 오늘은 내가 돌아다니면서 한 거 이제. 오늘 개하러.